안녕하십니까, 성희용입니다. 저는 동천백산에 제로포인트 수장을 맡고 있는 성희용입니다. 일단 제가 좀 모진한데 많이 부족한 저를 갖다가 주짓수회에서 총무이사를 맡게 여러 사람들을 만나 협회 일 때문에 많이 뛰다니게 해줘서 일단 고맙고 기분은 좋습니다. 요새 체육관은 주짓수가 이제 우리가 옛날에 주짓수를 처음 시작할 때보다 굉장히 많이 좋아졌습니다. 환경이라든가 여러 가지 면에서. 그리고 이제 커뮤니티도 굉장히 많이 생기고, 전체적으로 우리나라에서 한 커뮤니티가 지금 100명 넘은 지가 꽤 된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시안게임이나 세계대회 여러 가지 다시 돌아올 2022년에 아마 아시안게임 정도 들어가면 지금 주짓수 인구의 최소한 3배에서 5배 정도 많아질 것 같습니다. 우리나라는 지금 대한주짓수회라고 대한체육회에 임시가명을 해갖고 지금 아시안게임에 출전했고, 지금 한국 사람이 아시아에서 봤을 때 제가 일본, 아부다비, 한국 사람이 주짓수를 제일 잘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주짓수가 지금 UFC라든가 아부다비 지금 아시안게임 이런 일 때문에 많이 지금 발전할 거로 보고, 이 주짓수인들끼리 단합하고 좋은 모습을 하고, 그 다음에 협회에서 우리가 참 선수들이나 관장님들이 이런 협회 운영을 합니다. 그래서 많이 미숙한데, 그 미숙하지만 보이는 아이라고 좋게 좀 받아보고, 제가 앞으로 한 1년에서 2년 정도 되면 이게 우리가 주짓수 처음 하듯이 처음에는 잘 못하다가 시간이 지나면 롤링도 잘하고 모든 기술도 잘하듯이 한 그 기간이 제가 봤을 때 지금 체육회 요번년도 6월 달에 들어갔으니까 한 1년에서 1년 6개월에서 2년 정도 보면은 아주 부드럽게 잘 이렇게 진행할 것 같습니다. 그동안 좀 잘 부탁드립니다. 국가대표 선발전에서 참 이렇게 많은 얘기가 분란이 있고 이러는데, 그것도 마찬가지로 잘 이렇게 우리가 기존에 있던 선수들을 갖다가 포인트 적용부터 여러 가지 면에서 많이 좀 이렇게 미숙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재선발도 하고 이랬는데 많은 이사들과 같이 의논해서 이걸 우리 시합에 놓아갖고 어떤 피해를 받다든가 어떤 실망감이 있는 것을 해소하기 위해서 많이 의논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마 좋은 답변이 할 거로 보고 있습니다. 지금 이제 어릴 때는 처음 주짓수 할 때 블랙 벨트가 없었습니다. 전부 다 최고 띠가 높으신 분들이 파란 띠, 보라띠였습니다. 제가 보라띠 받았을 때만 해도 한국에 보라띠가 3명에서 4명밖에 없었습니다. 그런데 지금은 이제 전부 검은 띠가 100명이 훨씬 넘어갔고, 그래서 지금은 이제 단이라는 게 있습니다. 1단, 2단, 3단. 블랙 벨트 받고 나서 1단 쓰려면 3년이 되고, 그 다음에 2단을 받으려면 또 3년이 되고, 3단 받으려면 3년, 5년 이식으로 이제 기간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IBJJF에서 나 CBJJ 브라질에서, 브라질 협회에서 인정하면은 1단이 됩니다. 그런데 스승이 달아줘야지 되는 거지. 거기서는 인정하는 거지. 이거는 그 셀프로 자기가 IBJJF에서 내가 1단을 받았다 해서 자기가 하는 순간 셀프가 됩니다. 그래서 요걸 갖다가 정확하게 아셔야 됩니다. 이거는 주짓수는 스승과 제자의 관계성이 있고 계보가 있는 이유가 여기 정확하기 때문에 그걸 아직까지 이 정통 무도라고 주장하면서 얘기할 수 있는 겁니다. 블랙 벨트를 달고 오래 기간 동안 있는데 이렇게 거라를 못 받으신 분들이라든가 이런 분들이 있으면 제가 브라질 협회에 연락해갖고 이걸 갖다가 해소할 수 있는 중간 역할을 하겠습니다. 그래서 항상 기가 열심히 운동하신 분한테는 그게 맞는 당연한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중요한 것은 길이 있으면 사람이 그 길로 갑니다. 근데 그 길이 없으면 새로운 막다른 길에 가기 때문에 안 좋은 선택을 합니다. 그래서 언제든지 저한테 연락을 주시면 그분은 운동을 한 기간들이 스승이 있고 그게 증명되면은 제가 단으로 받을 수 있는 그 길을 안내자로 역할을 할 거니까 꼭 연락을 주시고 그렇게 해서 정통을 그대로 지켰으면 좋겠습니다. 블랙 벨트 받으신 분들이 기간이나 지냈는데 자기가 스스로 매는 순간 셀프가 되기 때문에 못 매고 있는 분들이 많았습니다. 많고 저 역시도 그런 경우의 한 사람이었고, 그래서 타니 선생님을 제가 모시고 이렇게 우리나라 브라질에 있는 힐튼 협회에 연락을 해서 거기서 증명을 받고 그라를 맬 수 있게끔 모시갖고 이렇게 세미나를 한 겁니다. 언제든지 1년에 한 번씩 제가 그 타니 선생님을 모시갖고 올 거니까 자기가 그 블랙 벨트 받은 라이센스가 있으신 분들은 언제든지 저에게 연락을 주십시오. 그러면 그 라이센스를 갖다가 브라질의 협회에 보내서 증명을 하고 그 다음에 그라를 이렇게 사사를 받을 수 있게끔 도와드리겠습니다. 저는 주짓수만 했고 다른 걸 잘 할 줄 모릅니다. 그렇지만 이게 우리나라에서 주짓수를 발전을 위해서 뛸 수 있게끔 여기 많은 사람들이 그 자리를 줘서 일단 너무 고맙고, 항상 욕도 많이 들어먹지만 그 아기가 아니고 열심히 못하다 잘 이렇게 업무적이나 이런 부분에서 많이 부족한 거 알고 있습니다. 그래도 좋게 이렇게 봐주셔서 지금도 열심히 뛸 수 있습니다. 항상 좋게 봐주십시오.